RV SUV 차량의 필수품이죠. 바로 사이드 스텝을 보여드릴게요. 가성비 좋은 메이튼 사이드 스텝에는 mudguard가 포함된 제품이에요. 팰리세이드 차량에 메이튼 사이드 스텝을 설치한 모습이에요. 확대된 논슬립 패드를 사용하고 물기에 강한 방수와 코팅이 되어 있어요. 팰리세이드 차량에 장착 가능한 사이드 스텝들이에요. 사이드 스텝은 노약자분들의 편리한 승하차를 도와주며 문콕 방지와 미끄럼 방지 효과까지 있어요. 오르고 내리기 편리해 보이죠? 최대 하중 약 이백 킬로그램 정도며 승하차 시 흔들림이 전혀 없답니다. 뛰어난 일체감 연출과 순정 같은 퀄리티를 보여주죠. 사이드 스텝의 성지 저희 대원지프랜드에서 구매와 장착을 동시에 진행하세요.